네, 안녕하세요. 네알라도의 유박사입니다. 오늘의 의뢰자 사연 들으면서 시작해볼까요?
안녕하세요. 27살 여자이며 3년 교제 중인 남자친구가 있습니다.
네.
우연히 남자친구 핸드폰 속에 다른 여자와 다정히 대화하는 카톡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러셨군요.
양다리였던 거죠.
하지만 여기서 말하면 엄밀히 양다리는 아닙니다. 코다리죠. 그래서 찾은 코다리 맛집. 코다리찜은 많이 들어봤는데 시래기 코다리는 처음인데 신기하죠 뭔가? 코다리 전문점답게 종류 다양하지만 저는 시래기 코다리로. 또 좋은 건 매움의 강도도 정할 수 있다는 거. 코다리 조림 2인이랑요. 가마솥밥 하나요.
웬일로 안 시켜?
술?
술 안 시킨 이유. 여기는 테이블당 막걸리가 한 병씩 서비스예요. 센스 있게 취향껏 먹으라고 종류도 두 가지나 된다는 거.
아니, 막걸리 한 병이 공짜면 최고 아니냐?
기본 밑반찬 착착착착착 들어오는데요. 쭈볶음, 오뎅볶음, 김치, 겉절이, 도라지무침, 애호박에 미역국까지.
아니, 전라도는 어디 가도 반찬은 기본으로 깔고 가? 짜잔!
왜 안 주니?
안 먹잖아. 먹을 거야?
가져왔거든?
한 병만 서비스여서 주기 싫었지만 짠!
어? 생탁이랑은 다른데 요구르트 같으면서 괜찮다? 어.
생각보다 빨리 메인 등장했는데요. 이렇게 종업원분이 먹기 좋게 다 손질해 주시는데 사실 저는 뼈 바르는 것도 너무 일인데 이렇게 해주시니까 너무 편한 거 있죠?
와, 이거 소짜리인데 진짜 크다, 그치? 살, 다리 발라가지고. 시래기 코다리야. 엄청 신기해. 오.
시래기까지.
맛있어?
진짜 맛있어.
무슨 맛이야?
간이 너무 잘 뱄다. 간 살 사이마다 간이 쏙쏙 빼가지고 시래기랑 먹으면 이 꾸덕꾸덕하면서 탱탱해. 진짜 술맛 난다. 아, 그리고 매콤한 게 뒤끝이 아주 깔끔해.
청양고추로만 매운맛을 조절해서 그런지 아주 뒤끝에 그 깔끔한 개운함이 너무 좋아요.
국물도 너무 맛있다.
이렇게 데쳐진 콩나물까지 같이 나와가지고 국물에다가 같이 섞어 먹으면 또 그 또한 너무 별미인데요.
듬뿍. 아, 살까지 얹어가지고. 이거 뭐 안 먹어도 맛있다.
또 이렇게 고소한 마름김까지 있어가지고 열심히 코다리 즐기고 있으면 갓 지은 즉석밥 이렇게 나오는데요. 바로바로 이렇게 주문 즉시 해서 주니까 뭐 끝났죠.
밥.
밥이 최고야. 밥이랑 비벼 먹어. 밥이 진짜 최고죠. 진짜 밥이었어. 너무 맛있어. 진짜. 이렇게 먹어 진짜. 먹어봐. 내 말 맞지? 밥이랑 진짜 조화가 최고지? 진짜 맛있지?
밥이 사기라고? 짠, 짠. 아,
제가 도라지 무침 정말 좋아하는데요.
너무 맛있다.
근데 원래 코다리 안 좋아하지 않나?
코다리? 안 먹었지? 근데 나이 들어간다는 증거 같아. 이런 게 그렇게 맛있다 이제. 나도 이제 아줌마다. 짠. 이 시래기 있는 게 진짜 키포인트다, 그치?
이렇게 시래기에 콩나물까지 또 먹으면 식감이 다양해지면서 맛이 더 풍부해지느니 너무 맛있어. 조금 짜다 싶으면은 콩나물 많이 섞어가지고 중화시켜서 먹을 수 있으니까 개인별 입맛을 맞출 수 있어서 더 좋더라고요.
진짜 막걸리랑 코다리랑 엄청 잘 어울린다. 근데 소주랑도 잘 어울릴 것 같지 않냐? 별거 없어 보이는데? 그냥 건새우 미역국인데? 맛있다. 웬만한 고기 미역국보다 맛있어. 진짜.
반찬 다 맛있다 진짜. 김치 진짜 아삭하고 시원한데 맛있어. 저희 소주 한 병만 주세요. 나 오늘 솔직히 소주 안 먹으려고 했다?
근데
근데 진짜로 완벽한 소주. <laughs> 진짜 변명 같잖아. 아니에요. 진짜, 진짜야. 이번에 진짜야. 짠! 짠! 아. 솔직히 인정하지? 응? 이렇게 무 졸인 거 얼마나 맛있는지 알지? 틀리로도 먹을 수 있는 거 알지? 너무 맛있다. 그 떡사리. 간 촘촘하게 밴 이 떡사리.
왜 딱 그래? 나 이런 맛집을 어떻게 알았어?
여기 어떻게 알았냐고? 그래서 진짜 찾아봤지. 나 원래 코다리 같은 거 안 먹잖아. 근데 이 집 비주얼을 본 순간, 메뉴 비주얼 본 순간 계속 생각나는 거야. 먹고 싶. 그래서 왔잖아.
아빠도 진짜 좋아할 맛이야.
아버님? 내가 아버님 취향 아는데 아버님 진짜 여기다가 막걸리 내가 이 정도인데. 뭐라도 너무 맛있어. 마시면서 술 깨는 맛이 이거야, 그치? 오빠가 애처가라고? 애처가 다 죽었다.
네,
알지?
마지막 맛을 잘 내는
누룽지. 참을 수 없지.
몸이 따뜻해지는 기분이야?
크리스마스야, 크리스마스.
그냥 편한 느낌이 좋았어. 오빠 나만 바라봐봐. 이제 나를 가져봐. 이제 나를, 이제 나를. 많이 많이 해도 돈이 그만 그만. 짜잔! 오늘 다녀온 시래기 매콤 코다리 밑반찬이며 코다리 시래기며 단짠단짠하면서 그 매콤함이 너무 맛있는 거예요. 진짜 오늘은 소주 먹을 생각이 없었거든요. 그 공짜 막걸리만 먹고 집에 오려고 했는데 소주를 안 깔 수가 없는 진짜 그런 맛집이에요. 부모님과 함께 가고 싶은 손색 없는 집. 순천 오신다면 시래기 매콤 코다리 정말 추천드려요. 오늘도 너무 즐거운 맛집이었고요. 다음에 또 맛있는 맛집 기행으로 돌아올게요. 바이!